하는 걸 넘어서는 기사들이 있어요. 보면.
워낙 숫자가 널뛰죠. 기사에 따라서.
연간 600만 명 일자리. 600만 명이란 말이죠. 충청남북도 인구 전체가 200만 명이에요. 예. 충청남북도 <laughs> 0, 1세부터 하여튼 전체 인구를 3번 정도 완전 고용하는 숫자입니다. 600만 명이면. 이런 수치가 어디서 나왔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예. 하루 일당을 받고 일하든 뭐 어쨌든 3,000명이 동원되면 다 일자리고, 지금 그러니까 직원 10명인 회사가 한 달 근무하는 일자리가 300개라고 말하는 계산법이 있지 않습니까? 직원은 계속 10명인데 365일 1년 근무하고 나면 그 회사의 일자리는 3,650개, 이런 계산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큰일 났다 이러는 거죠. 이게 많아요. 하다 보면.
네, 지금 뭐 공론조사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기하는 내용들을요.
자, 그리고 또 이런 과장도 많죠. 원전을 당장 멈춰서 전기가 당장 부족해질 것이다. 아니면 논쟁은 좋은데 협박이거든요, 협박. 예. 자, 그 이야기는 저희가 또 다른 시간에 다루기로 하고, 오늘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이번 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이 집중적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장충기 전 삼성미래전략실 사장이 피고인 신문했습니다. 장 전 사장은 대통령 독대 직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한테서 한국 동계스포츠 영재센터 지원 관련 서류를 받았다라는 기존의 진술을 뒤집었는데요. 원래 특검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적으로 서류를 줬다라는 건데요. 어제 나와서는 이재용 부회장이 아니라 안종범 전 수석한테서 자료를 받은 것 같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도 만남 시간과 장소를 특정하지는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이재용 부회장 변호인단의 그 변호 전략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죠. 보면. 이게 처음에는 이제, 독대한 후에, 대통령을 독대한 이후에 이재용 부회장이 서류를 줘서, 예, 장시호 씨를 지원했다. 이게 골자였죠.
네, 뇌물죄 혐의입니다.
장시호 씨가 지원을 받게 된 그 과정에서 이제 굉장히 재밌었던 것은 장시호 씨가 최순실 씨가 갑자기 제안서 만들려고 해서 하루 만에 만들어서 뭐 맞춤법도 틀리고 비문도 많고 체력 훈련에 뭐였죠?
비문도 있고, 예. 체력훈련의 구분과 배율을 알차게 하여 이런 표현도 있고요.
뭐 예를 들면 말도 안 되는 문구들이 제안서에
예, 선수 출신인데 선수 출진이라는 정말 대놓고 오타가 있습니다.
예, 맞춤법도 틀리고 뭐 이런 식의 어설픈 제안서 만들었더니 삼성이 돈을 덕 준 거 아닙니까? 10억을 갑자기.
네, 16억 2,800억 후원했습니다.
예.
아, 2,800만 원요. 예.
그렇게 어설픈 서류 한 장 들고 와서 돈을 받아냈는데 그 과정을 특검에서 캐물었더니 이재용 부회장이 대통령을 만난 이후에, 예, 이 동계 스포츠센터 하라고 했기 때문에 돈 준 거다. 이런 취지로 진술을 했다가 여기서 이재용 부회장이 줬다는 게 빠진 거죠.
네, 직접 개입 사실을 부인한 겁니다.
예. 이재용 부회장이 준 게 아니고 안종범 수석이 줬다라고 이제 말을 바꾼 겁니다. 말을 바꾼 건데, 최근 이제 곧 그 결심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입니다.
네, 곧 결심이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좀 쏟아지고 있는데 며칠 전부터. 첫 번째 전략은 아마 이제 특검 때만 하더라도 재판 대응 전략, 그때는 변호사 있었을 테니 대응 전략이 있었는데 이랬던 것 같아요. 피해자 코스프레.
네, 강요당했다.
완전한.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강요당했다라는 거였죠.
네. 근데 이제 그 강요의 주체가 박근혜 대통령이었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빼버리고 최순실 씨만 넘긴 거예요. 예.
그렇죠.
최순실 씨에게 다 떠넘기는 것으로 이제 바꾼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재용 부회장을 빼는, 네.
아예 빼버리는 거죠.
그 문서를 받았다거나 전달했다거나 하는 과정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역할을 없는 것으로 안종범 수석이 등장한다든가 아예 그냥 최순실 씨가 등장한다든가. 그래서 박근혜, 이재용 두 사람이 그 삼성 변호인단의 변론에서는 빠지고 있습니다. 그게 기본 전략인 것 같아요. 그리고 관련 진술들이 다 그렇게 모이고 있어요.
네, 어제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도 진술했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정유라라는 이름을 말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또 자신은 최순실 씨가 삼성에 해코지할 수도 있겠다고 여겨서 돈을 뜯긴다고 생각했지 범죄라고는 생각 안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뜯긴다고. <laughs> 아니 뭐 중학생이 골목길에서 흔히 한 말로 삥을 뜯겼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대삼성이. 이렇게 표현해서라도 부회장을 구해야 되는 거죠. 예.
네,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관계는 선 그으면서 최순실 씨한테 모든 걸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예. 저는 이런 진술을 볼 때마다 결국은 이제 거래를 주고받은 게 아니라 자기들은 스포츠 진행을 했는데 그 와중에 최순실이라는 악당이 나타나가지고 성정이 아주 고약하고 대통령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 보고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은 대통령한테 일러 바쳐서 이제 큰일 나니까. 그래서 최순실한테 삥을 뜯겼어요. 이거 아니에요.
네, 그런 요약하자면 그런 <laughs> 주장이죠.
이건 교장 선생님한테 끌려간 애들이 얘기하는 수준인데, 그러니까 삼성이라고 하는 기업이 대단함이 있잖아요. 실제 세계적인 기업이기도 하고.
그 대단한 기업이 자기 오너 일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노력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이 초라함. 예. 아이, 참네. <laughs> 빙 뜯겼다는 거예요. 말이 이렇게 셉니까?
그렇죠.
예.
말 세탁도 모두 최순실 씨 주도로 했다라는 거고요.
예.
다 최순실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최순실 혼자서 삼성을 다 돈을 뜯었다.
예. 좌지우지했다라는 거죠. 예.
우리는 그냥 당했을 뿐이고 대통령한테 직접 받거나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일은 없다. 이렇게 이제 변호 전략이 짜져서 그렇게 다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앞서서 김종 전 차관이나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개입에 대해서 증언한 바가 있거든요. 부딪히는 진술들입니다.
제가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직 혀가 안 풀렸어요.
갑자기 <laughs> 그런 고백을.
예. 지각에서 아슬아슬하게 도착했거든요. 예. 혀가 안 풀려가지고 지금. 너무 초라해요. 예. 이 정도 기업이 예, 오너 회장 한 명 살리겠다고 자기들이 바보가 되고 있는 중이잖아요. 기꺼이. 예. 그렇게 세계 최고의 기업이라고 광고해대면서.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계속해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 소식 전해드리면요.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다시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 하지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재판부에 사유서를 제출하고 불출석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 같은 경우에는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증인 신문 없이 심리가 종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래 이제 구치소에 수감된다는 자체가 강제 구인이 언제든 가능하도록 증거인멸이 되지 않도록 도주의 위험이 없도록 도주의 <laughs> 위험이 없다는 말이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게 구속의 이유입니다.
이렇게 뭐 증인이나 혹은 불러서 조사하고 싶을 때 항상 그 자리에 있어서 항상 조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신을 구속할 필요가 있다고 재판부가 인정해서 구치소에 수감시켜 놓는 건데 형이 확정되지 않았어도 지금은 거기 있는데도 안 와가지고 구인장을 구치소에 있는데 구인장을 발부하는 일도 없는 일이지만 더 전무후무하는 것은 구치소에 있고 플러스 구인장까지 발부됐는데 안 온다는 겁니다.
신문, 예.
안 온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일인데, 네. 계속
하지만 자신의 재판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신의 재판에는 나오고, 그리고, 그렇죠.
증인으로 안 나오는 거죠. 불리한 상황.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 나와서 말 실수를 하거나, 왜냐 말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증인이니까. 말 실수를 하거나 불리한 거 말을 하게 될까봐 안 나오는 거죠. 이게 이 자체로 사법부를 무시하는 거고 다 무시하는 거죠, 사실은. 무시하는 건데, 전직 대통령이란 이유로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다고.
김은지 기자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지 못합니다. <laughs> 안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보통 사람들이요.
그건 당연히 없죠.
예.
없는데, 예. 혹여라도 한다면, 예.
들고 끌려 나가겠죠.
그렇죠. 들려서, 그렇죠. 들려서. 그리고 혼나겠죠.
그게 강제 구인의 의미니까요. 강제로 데리고 간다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들고 와서 재판장에 앉아서 판사에게 혼나겠고, 예. 아주 불리한 형량을 받겠죠.
네, 설사 증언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더라도 재판정에 나와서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은 더 이상 구인장을 발부하지 않을 것 같은데 재판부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구인장 발부하고 끝내는 거예요.
예.
또 알았나? 이러고. 예. 자, 어쨌든 이번에도 세 번째 안 나왔습니다. 예, 다음은요.
네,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도 진행됐습니다. 여기에는 최원영 전 청와대 고용복지수석이 증인으로 나왔는데요. 한 진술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의결권 문제와 관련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주 간단한 이야기로 챙겨보라고 말은 하긴 했다. 하지만 그것은 통상적이고 일반적인 말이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요, 또 특검에서 조사받을 때 검사가 그것에 대해서 지시라고 말을 했는데 거부감이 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스스로한테 말하는 건 다 지시죠. 부탁입니까? 애원했다고 그래요, 그럼? 재밌는 뉴스네요. 예. 이게 이제 그 삼성물산 합병안에 대한 국민의견, 국민연금, 네.
의결과 관련된 문제죠.
관련해서 자기는 지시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예. 그럼, 예.
챙겨보라고는 이야기했지만 그건 지시가 아니었다라는 주장인 거죠.
그럼 뭡니까, 그러면? 챙겨보라고 했는데 지시가 아니면. <laughs> 희한한 뉴스네요. 예. 애원하였다라고 합니까? 아니면 뭐, 참네. 관련 뉴스가 또 있죠. 예.
네, 계속해서 청와대 삼성합병 의결권 관련 문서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것을 국무조정실 김아무개 과장이 썼다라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관련해서 김 과장은 검찰 조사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또 문건 내용 좀 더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제 다룬 국무조정실 공무원이었는데 삼성 합병, 네, 문건 만들어 놓고 삼성에 가신 분이잖아요.
삼성으로 갔던, 예.
예.
네, 그렇죠. 그리고 다시 또 국무조정실로 돌아왔습니다.
예. 훌륭하신 분인데. 예. 굉장히 인상적인 커리어입니다. 삼성, 문제를 해결해주고 삼성으로 간 공무원. 다시 그리고 또 공무원이 된 훌륭하신 분인데.
네, 그 관련된 문건에서요. 문건의 항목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검토 배경, 관련 동향, 점검 포인트. 특히 점검 포인트가 눈길을 끄는데 국민연금 의결권 행사에 개입할 것인지, 만약 정부가 개입한다면 의결권 방향을 어떻게 행사할 것인지 초점이 맞춰서 쓰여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정부가 국민연금 의결권에 개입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불법입니다.
예.
그래서 문형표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심에서 유죄를 받아서요. 구속 중입니다.
예. 거기 개입했다는 이유로.
그렇죠.
근데 이제 청와대에서, 작성한 문건에 이미 의결권 행사에 개입할 것인지, 예. 개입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의논을 했다는 건 불법 의논했다는 거죠. 실제 정황은 이제 개입한 것으로 보이고, 예. 그래서 구속돼 있는 거고.
네, 이때가 특히 중요한 게요. 의결권 행사하기 한 달 전에 쓰인 문건입니다.
이게 뭐가 문제인지도 다 분석이 돼 있단 말이죠. 주주 이익이 무시되고 뭐 등등. 그 이후에 이어진 언론들의 비판이나 주주의 비판도 다 알고 있었어요. 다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몰래 한 거죠. 예. 몰래 했고 <clears throat> 실제 그 덕분에 예, 삼성 승계 문제, 아버지가 아들한테 재산 물려주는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해결된 거죠. 근데 삼성은 이건 자기들하고 상관없이 일어난 일이다. 네.
정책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네, 정책이라고 청와대도 박근혜 대통령도 이재용 부회장 쪽도 다 이건 그냥 뭐 국가의 정책이었고 삼성에서 아니 국가가 정책을 이렇게 했는데 뭐 우리가 뭐 이러고 있는 겁니다. 아무 상관이 없다 이거 주고받은 게 아니다 이런 예.
주고받은 게 아니다. 뇌물이 아니다라는 거죠.
주고받은 게 아니고 다 저절로 일어난 일이다. 그냥 상식적으로 얼핏 보기만 해도 이상하기 짝이 없는데 불안한 것은 네, 법이라고 하는 것은 드러난 정황만 따지기도 하거든요. 소극적으로. 드러난 뭐랄까요 물증이나 아주 소극적으로 해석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게 아주 뇌물죄가 안 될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이게 기분이 우리가.
예.
<laughs>
근데 관련된 물증이 벌써 많이 나왔습니다. 청와대 캐비넷 문건도 그렇고요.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도 그렇고요.
근데 그게 결정적으로 삼성을 봐줘라 이렇게 돼 있지 않으니까 해석을 하면서 이제 결정적 물증이 아니고 증인들은 다들 아니라고 하고 있고 또 삼성이고 전직 대통령이고 하니까 그래서 뇌물죄가 인정되지 않으면 지난 몇 달간의 어떤 촛불 집회나 탄핵도 다 허망한 일인 거예요.
네, 관련해서 뇌물죄가 만약에 무죄가 나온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도 당장 영향을 미칩니다.
사실은.
뇌물죄 혐의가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형량도 대단히 낮아질 테고, 예. 뇌물이 아니었어? 야, 그럴 수 있는 힘이 있어서, 예, 걱정이 됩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국민의당은 문재인 대통령 아들 준용 씨의 취업 특혜 의혹을 관련해서 다시 끌고 나왔습니다. 제보조작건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던 이용주 의원이 해당 의혹이 가시지 않았다라고 주장해서인데요. 이 의원은 또 대선 과정에서 문 씨 관련 의혹을 제기할 만한 충분한 사정이 있었던 걸로 보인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거 억울하다는 거죠. 예. 내 밑에 사람들 주장했지만 나는 몰랐고, 나는 그때도 정당한 문제제기를 했을 뿐이다. 예, 이런 말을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조작을 한 게 본인이 단장으로 있는 공명선거단에서, 예, 해서 한 거고, 부단장은 모두 기소했잖아요.
공명선거 추진단, 예. 그렇죠. 두 사람 다 기소가 됐습니다.
예. 뭐 법적 책임을 벗었지만, 정치적 책임도 있지만, 더 나아가 단장으로 관리 책임도 있는 거란 말이죠. 예. 원래 사과할 때 그냥 사과만 해야 되는데, 그렇지만 그 뒤에, 그럼에도 다만, 이렇게 붙는 순간 사과 효과도 사라진단 말이죠. 예.
그리고 당시에 철저하게 검증했었다는 주장 여러 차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검증된 건 아무것도 없는데 본인이 법적 책임을 벗었지만 자기 한 말이 도의적으로도, 예, 그리고 사실관계로도 맞지 않은, 그게 뭐 조작을 했거나 지시했다 아닌 걸로 검찰 수사 결과를 발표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대응하는 건 본인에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제 궁금증은 풀리지 않은 채, 그러니까 누가 신사에 관한 정보들을 주었는가 개인이 알 수 없는, 네, 풀리지 않은 채 이 제보 조작 사건은 이렇게 일단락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궁금하기 때문에, 예, 파악해볼까 합니다만 한계가 있네요, 이젠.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가 전당대회 출마 결심을 굳힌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MBN이 보도했습니다. 안철수 전 대표와 가까운 당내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인데요. 안 전 대표의 출마 의지가 굳어졌다면서 이르면 오늘 출사표를 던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요. <laughs>
네, 물론 인용 보도이긴 합니다.
예. 이런 인연 보도는 보통 간을 보는 건데. 예. 현재 만약에 나온다면 뭐 이런 정치권 뉴스는 뭐 틀린 경우가 많긴 하지만 이런 뉴스가 많이 깔렸기 때문에 만약에 나온다면 현재 당 지지율이 4%대란 말이죠. 예, 더 내려갈 데가 없어요. 여기서부터 오르면 이제 지지율은 본인의 공이 되는 측면이 있고 한 가지. 다음 주요한 정치 일정이 지방선거인데 이번에 당대표가 되면 아마 지방선거 공천권을 행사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안 되면 못한다는 얘기죠. 자신의 복귀 기반이 해체되는 게 아닌가. 만약에 공천권도 행사 못하고 할 경우 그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닐까. 근데 5년은 너무 먼데 말이죠. 대선 지금 3개월 지났는데 다시 전면에 등장하는 게 본인한테 맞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이 관련해가지고 이거 안 전 대표와 당권 도전한다는 뉴스가 나오니까 뭐 오늘 결론 나겠지만 얼마 전부터 그 노원병이죠. 본인이 지역구. 예. 노원병 자리를 던졌었잖아요. 대선 출마하면서.
네, 지금 현재 공석입니다.
네.
재보궐선거 지역이기도 하고요.
내년에 재보궐 하는데 아무 실익도 없이 던졌단 말이죠.
예.
사실은 대선 출마의 어떤 뭐랄까요, 결의 같은 걸 보여주기 위해서 던졌는데 그게 아무런 효과가 없고 실익도 없다고 그때 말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사실상 실익이 없는 게 확실하죠. 근데 이제 그 자리는 국민의당이 자신들의 지역구였다. 수도권에 없는 지역구죠. 사실은 몇 개. 다른 후보를 만약에 국민의당에서 내면 3년 후에 총선할 때 안철수 전 대표 다시 내 자리니까 내놓으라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부인을 여기 내자고 하는 이야기가 여의도에서 떠돌긴 했었어요. 예. 김미경 교수의 노원병 출마설 여의도에서 떠돌긴 했는데 이 뉴스를 보니까 연결해서 여의도가 워낙 카드라 통신이 많은 곳이긴 한데 둘 다 카드라긴 해요. 예. 근데 안철수 대표가 당권을 도전하면 이 가능성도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저는 처음에는 아유, 둘 다 카더라야지 뭐 이렇게 급하게 나오겠냐 싶었는데 여기까지 왔네요, 뉴스가. 근데 이제 김미경 교수 출마하면은 말들이 많겠죠. 왜냐면은 부인이 출마한 케이스들이 과거에도 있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주변에서 억울하게 의원직을 상실했다. 이런 경우에 나가는 거지 본인이 스스로 자기 대선에 유리하라고 던진 자리에 부인이 나온다는 게 제가 보기엔 여론이 좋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안철수 전 대표가 갑자기 다시 당권 도전한다니까 생각이 나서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이 다 됐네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충청 남북도가 200만이라고 했는데 충청남도가 200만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충청도 여러분. 인구를 제가 줄였어요.
심각하게 줄이셨습니다.
네. 북도가 따로 한 160만 정도 된답니다. 네. 그래도 합치면 350만이니까 600만 일자리는 들어갑니다. 네. 말도 안 되는 기사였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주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이 집중적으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장충기 전 삼성미래전략실 사장이 피고인 신문했습니다. 장 전 사장은 대통령 독대 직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한테서 한국 동계스포츠 영재센터 지원 관련 서류를 받았다라는 기존의 진술을 뒤집었는데요. 원래 특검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적으로 서류를 줬다라는 건데요. 어제 나와서는 이재용 부회장이 아니라 안종범 전 수석한테서 자료를 받은 것 같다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도 만남 시간과 장소를 특정하지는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이재용 부회장 변호인단의 그 변호 전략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죠. 보면. 이게 처음에는 이제, 독대한 후에, 대통령을 독대한 이후에 이재용 부회장이 서류를 줘서, 예, 장시호 씨를 지원했다. 이게 골자였죠.
네, 뇌물죄 혐의입니다.
장시호 씨가 지원을 받게 된 그 과정에서 이제 굉장히 재밌었던 것은 장시호 씨가 최순실 씨가 갑자기 제안서 만들려고 해서 하루 만에 만들어서 뭐 맞춤법도 틀리고 비문도 많고 그 뭐 체력 훈련에 뭐였죠?
비문도 있고, 예. 체력훈련의 구분과 배율을 알차게 하여 이런 표현도 있고요.
뭐 예를 들면 말도 안 되는 문구들이
예.
하는 걸 넘어서는 기사들이 있어요. 보면.
워낙 숫자가 널뛰죠. 기사에 따라서.
연간 600만 명 일자리. 600만 명이란 말이죠. 충청남북도 인구 전체가 200만 명이에요. 예. 충청남북도 <laughs> 0, 1세부터 하여튼 전체 인구를 3번 정도 완전 고용하는 숫자입니다. 600만 명이면. 이런 수치가 어디서 나왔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예. 하루 일당을 받고 일하든 뭐 어쨌든 3,000명이 동원되면 다 일자리고 지금 그러니까 직원 10명인 회사가 한 달 근무하는 일자리가 300개라고 말하는 계산법이 있지 않습니까? 직원은 계속 10명인데 365일 1년 근무하고 나면 그 회사의 일자리는 3,650개 이런 계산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큰일 났다 이러는 거죠. 이게 많아요. 하다 보면.
네, 지금 뭐 공론조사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결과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기하는 내용들을요.
자, 그리고 또 이런 과정도 많죠. 원전을 당장 멈춰서 전기가 당장 부족해질 것이다. 아니면 논쟁은 좋은데 협박이거든요, 협박. 예. 자, 그 이야기는 저희가 또 다른 시간에 다루기로 하고 오늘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두 번째로는 이재용 부회장을 빼는, 네.
아예 빼버리는 거죠.
그 문서를 받았다거나 전달했다거나 하는 과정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역할을 없는 것으로 안종무 수석이 등장한다든가 아예 그냥 최순실 씨가 등장한다든가 그래서 박근혜, 이재용 두 사람이 그 삼성 변호인단의 변론에서는 빠지고 있습니다. 그게 기본 전략인 것 같아요. 그리고 관련 진술들이 다 그렇게 모이고 있어요.
네, 어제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도 진술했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정유라라는 이름을 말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했고요. 또 자신은 최순실 씨가 삼성에 해코지할 수도 있겠다고 여겨서 돈을 뜯긴다고 생각했지 범죄라고는 생각 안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뜯긴다고. <laughs> 아니 뭐 중학생이 골목길에서 흔히 한 말로 삥을 뜯겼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대삼성이.
이렇게 표현해서라도, 부회장을 구해야 되는 거죠. 예.
네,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관계는 선 그으면서 최순실 씨한테 모든 걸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예. 저는 이런 진술을 볼 때마다 결국은 이제 거래를 주고받은 게 아니라 자기들은 스포츠 진행을 했는데 그 와중에 최순실이라는 악당이 나타나가지고 성정이 아주 고약하고 대통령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 보고 제안서
선수 출신인데 선수 출진이라는 정말 대놓고 오타가 있습니다.
예, 맞춤어도 틀리고 뭐 이런 식의 어설픈 제안서 만들었더니 삼성이 돈을 덕 준 거 아닙니까? 10억을 갑자기.
네, 16억 2,800억 후원했습니다.
예.
아, 2,800만 원요. 예.
그렇게 어설픈 서류 한 장 들고 와서 돈을 받아냈는데 그 과정을 특검에서 캐물었더니 이재용 부회장이 대통령을 만난 이후에, 예, 이 동계 스포츠센터 하라고 했기 때문에 돈 준 거다. 이런 취지로 진술을 했다가 여기서 이재용 부회장이 줬다는 게 빠진 거죠.
네, 직접 개입 사실을 부인한 겁니다.
예. 이재용 부회장이 준 게 아니고 안종범 수석이 줬다라고 이제 말을 바꾼 겁니다. 말을 바꾼 건데, 최근 이제 곧 그 결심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입니다.
네, 곧 결심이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좀 쏟아지고 있는데 며칠 전부터. 첫 번째 전략은 아마 이제 특검 때만 하더라도 재판 대응 전략, 그때는 변호사 있었을 테니까, 있었을 테니 대응 전략이 있었는데 이랬던 것 같아요. 피해자 코스프레.
네, 강요당했다.
완전한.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강요당했다라는 거였죠.
네. 근데 이제 그 강요의 주체가 박근혜 대통령이었다가 박근혜 대통령을 빼버리고 최순실 씨만 넘긴 거예요. 예.
그렇죠.
최순실 씨에게 다 떠넘기는 것으로 이제 바꾼 것이고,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은 대통령한테 일러 바쳐서 이제 큰일 나니까. 그래서 최순실한테 삥을 뜯겼어요. 이거 아니에요.
네, 그런, 요약하자면 그런 <laughs> 주장이죠.
이건 교장 선생님한테 끌려간 애들이 얘기하는 수준인데, 그러니까 삼성이라고 하는 기업이 대단함이 있잖아요. 실제. 세계적인 기업이기도 하고. 그 대단한 기업이 자기 오너 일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노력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이 초라함. 아이, 참네. <laughs> 삥 뜯겼다는 거예요. 말이 이렇게 셉니까?
그렇죠.
예.
말 세탁도 모두 최순실 씨 주도로 했다라는 거고요.
예.
다 최순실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최순실 혼자서 삼성을 다 돈을 뜯었다.
예. 좌지우지했다라는 거죠. 예.
우리는 그냥 당했을 뿐이고 대통령한테 직접 받거나 대통령이 직접 지시한 일은 없다. 이렇게 이제 변호 전략이 짜져서 그렇게 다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앞서서 김종 전 차관이나 정유라 씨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개입에 대해서 증언한 바가 있거든요. 부딪히는 진술들입니다.
제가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직 혀가 안 풀렸어요.
갑자기 <laughs> 그런 고백을.
예.
지각해서 아슬아슬하게 도착했거든요. 예, 혀가 안 풀려가지고 지금. 뭐, 너무 초라해요. 예. 이 정도 기업이, 예, 오너 회장 한 명 살리겠다고.